남편이 바람난 걸 오래전에 알고 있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남편의 외도 끝까지 숨겨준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따지지도 울지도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아이들 생각도 했고 평생 지켜온 집과 가정, 무엇보다 지금은 아니었습니다. 기다려야 했습니다. 남편은 제가 아무것도 모르는 줄 알았죠. 그 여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둘 다 착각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통장, 계약서, 증거까지 하나씩 조용히 챙겼습니다. 조용히 준비했습니다. 이혼을 결정한 게 아닙니다. 끝을 제가 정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결국 제가 원하는 모든 걸 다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댓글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